완자 176쪽 8번입니다. 황사가 발원한 3월 4일의 일기도래요. 황사가 발원했으면 자, 이 황사 지역은 고기압이어야 된댔어요. 맞나? 아닌데? 여기가 저기압이어야 됩니다.
아,
황사 발원한 곳은 저기압이어야 위로 뜨고 그게 고기압인 우리나라로
저에서
네.
내려가야 돼요. 그래서 황사는 B에서 왔어요. 지금 A는 아니고. 그거 물어볼걸? 그쵸? 황사의 발원지는 B 지역보다 A 지역 가능성이 크다. 아닙니다. B입니다. 그러면 3월 6일 황사 많을 때 백령도에는 하강기류여야 되죠. 그래야 내려오죠. 황사가.
백령도가 어디?
이게 이제 백령도에서 찍은 한 거래.
아,
디귿 사막 면적이 줄어들면 황사 발생 횟수가 감소한다. 그렇지 않을까? 이거는 그냥 예상 같은데? 그냥 일반적으로 물어본 것 같은데? 그죠? 정답은 4번.